건물 오시다가 왜 이렇게 갑자기 땡그러니 <laughs> 4층짜리 건물이 툭 지어놓고 간판도 없고 진짜 간판이 없어서 제가 몇 개월 동안 혼났거든요. 재테크상 땅을 먼저 구입을 했는데 여기밖에 이제 저희는 지을 수 있는 곳이 없었고 4층은 원래 카페를 하려던 곳이 아니었어요. 그래서 남편이 밑에서 축구 교실을 하니까 제가 잘하는 거는 뭐 영어 수업을 해볼까? 그래서 영어 학원이나 뭐 영어 도서관 같은 걸 만들어 볼까? 라는 생각이 처음에는 있었어요. 근데 막상 4층이 이제 올라왔어요. 그래서 시멘트만 지어진 이 공간에 올라왔는데 창이 막 탁 트여져 있고 그때가 한 3월 정도였는데 들판이 막 초록초록해지고 막 뒤에서 꽃이 피는데 여기서 아무도 공부 안 하고 싶을 것 같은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은 여기는 카페나 좀 쉬는 공간이 되어야 될 것 같은데 누가 하지? 저는 카페, 뭐 커피 전문 분야가 아닌데 나의 분야가 아닌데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? 제 스스로 이 카페를 어떻게 정체성을 만들어야 되지에 대한 고민을 조금 오래 했었어요. 제가 좋아했던 공간들을 좀 살펴보니까 저는 오래된 공간을 너무너무 좋아해요. 건물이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핫하고 industrial한 막 그런 철근이 들어오면 이렇게 어울리지 않는 <laughs> 공간이거든요. 자연 친화적이고 막 논밭이 펼쳐져 있는데 뭔가 힙한 느낌이 들어오면 저의 세계도 맞지 않겠지만 이 공간의 정체성에도 맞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을 좀 살려볼까라는 생각을 이제 처음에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시작을 해봅니다. 근데 건물 한 층 올라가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 막 들어나갔어요. 이 카페를 오픈을 딱 했는데 원하는 인테리어를 완벽하게 해줄 수 있는 업체를 구할 수도 있었지만 돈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거기는 뭐 거들떠 볼 수도 없었고, 그리고 또 제 정체성에 맞는 공간을 만들려다 보니까 누군가의 손에 들어갔을 때 뭔가 살짝 이제 바뀌어지는 그게 이제 저랑 좀 코드가 안 맞을 때도 있었고, 처음에 아주 초창기에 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커피 메뉴 5개 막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. 그 당시에 저희가 마당에서 블루베리를 수확하고 있었는데 <laughs> 블루베리를 하나 하나 수확을 해서 <laughs> 블루베리 에이드를 만들었어요. <laughs> 사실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카페라고 하면 커피 정말 전문적으로 잘하시는 분도 많아요. 그리고 베이킹도 저는 후발적으로 손님들이 빵 좀 만들어 달라 해서 이제 시작을 했지만 빵도 정말 좋아하시고 사랑하시고 잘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요. 근데 제가 그분들을 이기려는 생각은 이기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분들은 정말 그분들의 삶에 열정이 있는 거고 저는 부족하니까 그냥 부족한 대로 시작해보자. 또 그 부족한 거는 그만큼의 진정성이 있을 테니까 제가 대신에 진짜 블루베리 열심히 수확해가지고 <laughs> 생 블루베리 얹어드릴게요. <laughs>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원두는 진짜 신선하게 볶은 걸로 가지고 올게요. 뭐라든지 그런 마인드로 일단은 이제 던져진 것 같았어요. 그리고 한 9개월 정도의 시간 동안 이 카페가 거의 막 일주일에 한 번씩 바뀌었어요. 언제 오면 <laughs> 또 뭐가 생겨 있고 막 또 책장에 들어와 있고 막 많은 것들이 계속 바뀌어가면서 저의 색을 그냥 계속 입히려고 노력을 했어요.